상권 긴급점검 몰아보기 신도시 상권 편입니다. 위례와 광교, 청라, 시흥, 송도를 가봤었는데요. 순서대로 만나보시죠.
남위례역 인근 상가입니다. 상가 유리에 상가 문의, 임대문이라고 쓰인 안내문이 여럿 부착돼 있습니다. 위례 신도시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지하철 팔 호선 남위례역이 들어서면서 인근 상가에도 역세권 프리미엄이 붙었습니다. 분양가와 임대료가 동시에 치솟으면서 상권이 활기를 띨 것이라는 기대가 컸으나 이 년이 지난 지금 정작 공실만 가득합니다. 남위례역 삼 번 출구를 나오면 바로 보이는 엘포트몰은 이십 층 오피스텔의 지하 일 층부터 사 층까지가 상업시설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공실이 많은데요. 최근 건물 이 층 다이소가 입점하기는 했지만 대형 생활용품 판매점 하나만으로 휑한 공실을 가리기에는 역부족입니다. 엘포트몰은 임대료가 비싼 상가로 유명합니다. 일 층 전용 이십사 평 기준으로 보증금 일억 천만 원에 월세가 육백칠십만 원입니다. 평당 임대료는 약 이십칠만 원입니다. 인근 주상복합 상가인 퍼스트 푸르지오 복합상가, 케이씨씨 웰츠타워 상가 역시 텅 빈 공실이 많습니다. 일 층 상가 평당 분양가가 팔천삼백만 원 정도, 임대료는 일 층 전용 면적 십 평 기준으로 보증금 오천만 원에 월세 이백오십만 원입니다. 전용 면적 기준 평당 임대료가 이십오만 원으로 엘포트몰과는 큰 차이는 없습니다.
이런 데가 이제 그 역세권 프리미엄까지 해서 높게 분양을 했는데 그 기능을 못 하는 거죠. 그러니까 가까이 있는 배후 세대가 오피스텔밖에 없고 이러면 상가 한계가 있거든요. 어, 일 차 배후 세대가 굉장히 약한 지역이기 때문에 여기는 일입주도 아닌 거예요.
이곳은 위례신사선 위례중앙역 신설호재에 높은 분양가로 상가를 분양한 위례중앙타워입니다. 위례중앙광장의 대표 상권인데요. 위례중앙타워는 지하 오 층에서 지상 십삼 층으로 구성된 복합 쇼핑몰입니다. 외관으로는 공실이 많지 않습니다. 일 층에 네 개 정도 공실이 있는데요. 다른 층에도 공실이 많지는 않습니다. 언뜻 보기에 남위례역 엘포트몰과 달리 상권이 잘 되는 것 아니냐는 이야기가 나올 수 있겠지만 속사정은 그렇지 않습니다. 위례중앙타워는 위례 신사선이 들어선다는 소식에 애초에 분양가가 높게 형성됐습니다. 팔 년 전 일 층 전용 면적 십삼 평짜리 상가 분양가가 십이억 오천만 원에서 많게는 십육억 원에 달했습니다. 평당 분양가가 구천만 원에서 일억 원 수준이었던 거죠. 그만큼 위례 신사선 호재에 대한 기대감이 높았습니다. 높은 분양가와 임대료는 임차인들의 수익률 저조로 이어졌습니다. 장사가 잘 되면야 무슨 걱정이겠습니까마는 그게 아니었던 거죠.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공실률은 한때 삼십 퍼센트를 넘겼습니다.
분양가가 엄청 비싸요. 십육억짜리예요. 그래서 삼백오십 도 수익률이 별로 안 나와요.
일각에서 위례신사선 교통호재를 앞세워 분양가가 폭등했고 사업 일정이 차일피일 지연되는 상황에서도 관련 이슈가 나올 때마다 임대료만 높아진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위례신사선 착공은 이천이십삼 년 말에서 이천이십사 년으로 연기됐습니다. 개통 시점 역시 이천이십팔 년보다 더 늦춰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천팔 년부터 추진된 사업이지만 십오 년째인 올해도 여전히 지지부진합니다. 역이 없는 상황에서 역세권 프리미엄을 누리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십오 년째 지속되고 있는 거죠. 광교역 일 번 출구 인근 상가입니다. 한눈에도 공실이 여럿 보입니다. 이 중에서 가장 최근에 들어선 상가가 바로 나보나 스퀘어인데요. 나보나 스퀘어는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오 층으로 구성된 상가로 이천이십 년 분양했습니다. 광교역 바로 앞에 위치해 공실이 금방 해소될 줄 알았지만 보다시피 일 층이 대부분 비어 있습니다. 경기대학교 중문과 연결돼 있는데요. 음식점, 약국, 문구점 등이 위치해 있습니다. 일 층 전용 면적 열 평에서 열두 평 기준으로 상가 한쪽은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세 백오십만 원에서 백육십만 원입니다. 평당 임대료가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인데요. 코로나 확산 이후 임대료가 내렸지만 도보 일 분 거리에 있는 테라스 일 상가에 같은 평형대 월세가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세 백십만 원 수준인 점을 감안하면 인근 시세보다 나보나스퀘어의 임대료가 높게 책정된 점을 알 수 있습니다.
그냥 뭐 임대인들이 분양가가 높았겠죠. 그거에 따른 수익률대로 임대료를 받으려고 하는 거고.
현지 공인중개사에 따르면 비싼 가격에 상가를 분양받은 임대인들이 수익률을 맞추려고 임대료를 높게 책정하면서 공실이 늘고 있다고 봅니다. 광교 신도시의 대표적인 고분양가 상가인 광교중앙역 인근 월드스퀘어로 이동해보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분양한 광교 월드스퀘어는 이천십육 년 광교중앙역 개통을 호재로 분양가가 높았습니다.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지하 일 층이 천이백만 원에서 삼천육백만 원대, 지상 일 층 천오백만 원에서 사천만 원대, 이 층은 천육백만 원에서 천팔백만 원대였는데요. 현지 공인중개사에 따르면 전용 십사 평의 분양가가 십이억 원에서 십삼억 원이었습니다. 분양 당시 예상 임대료를 사백만 원 전후로 잡은 건데요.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삼십만 원 이상입니다. 이 정도 임대료면 서울대 인근 낙성대역 일 번 출구처럼 배후 주거가 탄탄한 역세권 일 층 상가와 맞먹는 수준입니다. 공실이 다 찼다고 하지만 자세히 보면 간판을 달고 불을 끈 채 영업을 하지 않는 곳들이 많습니다. 공실을 비워두기 전에 폐점을 한 상태인 겁니다.
임대료가 저렴하지는 않아요. 남는 게 별로 없어요. 최저임금제도 안 나와요. 어려운 상황이긴 하고요. 오래 가는 집이 없었어요. 저희가 이 년 됐는데도 계속 바뀌고 꽤 오래됐던 집 두 군데 저희 오자마자 이제 또 바뀌고 삼 년 이상 버틴 집들이 없어요.
십삼억 원에 분양된 월드스퀘어 일 층 전용 열네 평에서 열다섯 평이 현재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세가 백구십만 원입니다. 광교 월드스퀘어는 분양 이후 오 년이 넘게 공실이 채워지지 않자 임대료가 떨어지기도 했는데요. 공실은 채워졌지만 다시 공실이 되는 주기가 짧은 실정입니다. 오피스텔 배후 수요보다 상가가 과잉 공급됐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은 광교 역세권 상권이 살아나려면 외지에서 지하철을 타고 광교 상권을 찾는 이들이 많아야 한다고 분석합니다. 지금처럼 광교 신도시 사람들만 이용하는 상권에 머물러서는 한계가 명확하다는 거죠.
인천 청라신도시 커넬웨이에 있는 한 상가 건물입니다. 지하 삼 층, 지상 육 층에 대지 면적은 사천삼백 평입니다. 연면적은 약 이만 평으로 청라에서 가장 큰 상가 건물 중 하나입니다. 오픈 당시 원스톱 복합 쇼핑 문화공간으로 기대를 모았지만 지금은 상인들의 실망과 한숨만 가득합니다. 직접 둘러보니 일, 이 층 점포만 백삼십여 개에 달하는데 육십 퍼센트 이상이 공실입니다. 이 건물 평당 분양가는 육천만 원에서 칠천만 원 선인데 아직 팔리지 않은 법인 소유 상가 물량이 많습니다. 점포당 분양가는 십억 원을 훌쩍 넘었습니다. 점심시간 한 시간 동안 지켜봤습니다. 건물을 오가는 사람은 서른 명이 채 안됩니다. 매장 수보다 사람이 더 적다는 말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삼 층의 main tenant인 씨지비가 입점했지만 공실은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청라 커넬웨이에서도 입지가 좋다는 평가를 받았는데도 적막감만 감도는 건물이 돼버렸습니다. 청라 주민들은 공실이 하도 많아서 건물을 방문할 때마다 놀란다고 전했는데요. 상가만 그런 게 아닙니다. 건물 앞에도 지나다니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오, 육 년 됐어요, 여기가. 처음부터 이랬어요. 씨지브이도 딸랑 일곱 개가 누가 오, 오지도 않아요, 요즘에는. 뭐 식당도 있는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안 오지, 애들이. 지금 뭐 폐업 준비하는 사람들도 많을걸요? 지금 사월에 폐업이에요. 보증금 일억인데 일억 다 까먹고 나가요. 월세로 일억을 까먹고 나가는 게 쉽지 않거든.
청라 커넬웨이는 인천 서구 청라국제도시 중앙을 관통하는 수변공원 상권입니다. 청라 수변공원을 따라 동쪽부터 서쪽까지 총 길이가 사 점 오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인공수로 양쪽으로 상가를 배치해 이른바 지하층 상권이 특징입니다. 가장 메인이 되는 상권은 이천이십칠 년 개통 예정인 지하철 칠 호선 역세권 중심으로 양쪽 백오십 미터 구간입니다. 이 일대를 제외하면 나머지는 그야말로 공실폭탄입니다. 물길을 따라 비어있는 곳이 대다수입니다.
청라 커넬웨이의 대표 상권 중 한 곳인 커넬 에비뉴 상가 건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해 일부 공실 문제가 해소되는 듯 했지만 코로나 이후 경기가 안 좋아지면서 이렇게 간판만 붙어있고 영업이 중단된 곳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문제는 앞으로도 상황이 나아지기 힘들어 보인다는 점입니다. 공실이 많아도 임대인들이 쉽게 임대료를 낮추지 않고 있는 건데요. 평당 육천만 원 안팎의 분양이 이뤄지다 보니 수익률을 따졌을 때 임대료를 쉽게 낮출 수 없는 상황입니다. 임대인 입장에서는 재계약 시 오 퍼센트 상한선 제한으로 인해 한 번 낮춘 임대료를 다시 올리기 힘들기 때문입니다.
근본적 분양을 좀 많이 했고 아직 그 가격이 분양가 자체가 비쌌어 갖고 상가가 들어오기에 좀 많이 부담스럽죠. 근데 낮출 수도 없고 낮추고 나면 나중에 가서 못 올리니까 십 년간 못 올리잖아요.
전문가들은 공실폭탄 원인을 수요 대비 공급 과잉이라고 분석합니다. 지난해 기준으로 전국 대부분 지역의 상가 입주 물량이 전년 대비 감소했지만 인천은 오히려 삼천칠백 개에서 오천 개로 크게 늘었습니다. 청라, 검단 등 신도시가 위치한 서구의 근린상가 입주 물량이 늘면서 이천오 년 이후 최다 물량이 공급됐습니다. 게다가 청라 수변공원 일대 아파트는 입주를 모두 마쳤습니다. 배후 수요가 더 늘어날 가능성도 낮다는 건데요. 현재 청라 국제도시 인구는 약 십일만 명에 육박합니다. 계획 인구수인 구만 팔천 명보다 만 명 늘었는데도 상가 시장은 암울합니다. 전형적인 베드타운이다 보니 수익형 부동산의 가장 큰 리스크인 공실 문제가 하루아침에 해결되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경기도 시흥시에 위치한 웨이브파크입니다. 세계 최대 도심형 인공서핑장이라고 홍보하며 이천이십 년 시월 개장했습니다. 개장 당시 사계절 동안 서핑을 즐길 수 있다고 알려져 있었으나 현재 휴장한 상태입니다. 거리는 인적이 드물어 적막감마저 감돕니다. 인공서핑장 인근으로 상가 건물들이 우후죽순 들어섰지만 중개업소를 제외하곤 영업 중인 상가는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들이 하고 싶으면 하고 문 닫고 싶으면 문 닫고 그런 식이에요. 지금 삼 년 차인데도 겨울에 하는 것을 못 봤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왔다가 이게 뭐야 하고 오 분도 못 있다가 커피 마시고 안에 들어가지 않은 사람 외에는 다 빠져나간다는 얘기죠.
현지 공인중개사에 따르면 서핑장 인근 일 층 상가 임대료는 평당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수준. 거북섬 개발 초기 중심지였던 웨이브파크의 인기가 기대에 못 미치는 상황이다 보니 상가 임대료를 낮춰도 들어오겠다는 임차인이 없습니다. 개장 때 입주했던 프랜차이즈들도 폐업하고 임대 문의가 붙어져 있습니다. 상가의 분양가는 칠억 원에서 구억 원 정도, 현재 계약금 십 퍼센트를 포기하고 계약 체결 시 삼천만 원가량을 더 주겠다는 매물도 나옵니다. 일억 원 넘게 손해를 보고서라도 팔겠다는 건데 사겠다는 사람이 없습니다.
앞이더라도 안 사요. 계약금 포기하고 또 이, 삼천씩 더 얹어서 이렇게 뭐 주겠다. 그렇게 해도 사람들이 안 나타나요.
현장에서는 시흥시에 예정돼 있던 개발이 계속 밀리면서 상권이 죽어갔다고 말합니다. 웨이브파크의 경우 개장 삼 년 차지만 당초 개발 계획과는 확연히 다른 모습입니다. 인공 서핑장과 함께 호텔, 리조트, 컨벤션 건물과 대관람차 등을 짓기로 했지만 아직 첫 삽조차 뜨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거북섬에서 직선거리 약 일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한 아쿠아펫랜드입니다. 한눈에 봐도 엄청난 규모입니다. 아쿠아펫랜드는 관상어 시장을 선도할 목적으로 시흥시에서 총 구백억 원의 예산을 퍼부은 핵심 사업입니다. 부지 면적 이만 삼천삼백사십오 제곱미터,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사 층, 네 개 동, 연면적 육만 삼천오백십사 제곱미터 규모로 건물은 지난해 시월 준공됐습니다. 문제는 개관일이 여러 차례 미뤄지고 있다는 겁니다. 개관일로 홍보된 날짜만 해도 이천십구 년 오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천이십이 년 팔월을 지나 올해 사월 드디어 개관하는가 싶더니 다시 팔월로 밀렸습니다. 건물을 둘러보니 A, B, C, D 네 개 동 중 C동과 D동은 인테리어 공사가 한창입니다. 간판도 여기저기 달려 있습니다. 반면에 A동과 B동은 텅 비어 있습니다. B동의 경우 중개업소를 제외하면 이 층의 식당 한 곳 빼고는 모두 공실인 상태입니다. 상가 분양가는 일 층이 평당 이천만 원대, 이 층이 천만 원대였습니다. 하지만 개관이 몇 년째 밀리면서 상가를 분양받은 수분양자들은 계약 해지까지 요구하는 상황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임대문의가 없는 건 이곳도 마찬가지입니다. 시흥시는 아쿠아펫랜드 조성으로 연간 백십육억 원의 수입 대체 효과가 기대된다며 대대적인 홍보를 했었습니다. 또 연간 이백오십만 명의 방문객이 다녀갈 것이라 추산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분위기로는 실현 가능성이 매우 희박해 보입니다. 서울대학교 시흥캠퍼스 인근 상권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아파트 단지 상가와 주변 상가에는 임대문의 딱지가 잔뜩 붙어 있습니다. 시흥시와 서울대가 이천구 년 국제캠퍼스 및 교육의료 클러스터 조성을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하면서 시흥캠퍼스에 백오 서울대병원을 건립할 계획이었습니다. 총 팔백 병상 규모의 종합병원을 짓는 대형 프로젝트로 당초 이천십팔 년 개원이 목표였으나 사업비 부족으로 아직까지 착공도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서울대는 지난 일월과 이월에 걸쳐 조달청 나라장터 사이트를 통해 백오 서울대병원 설계 시공 입찰 공고를 냈지만 참여한 건설사는 단 한 곳도 없었습니다. 사업성이 없다는 이유였습니다. 시흥시의 대박 호재 세 가지 모두 주민들의 기대에 못 미치면서 실망감은 나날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십사일 낮 열두 시, 평일 점심시간에도 쇼핑몰이 한산합니다. 이곳은 이천 년대 송도신도시 랜드마크 상권으로 급부상했던 커넬워크입니다. 상가 일 층부터 빈 점포가 많습니다. 분양과 임대 문의를 알리는 안내문이 곳곳에 붙어 있는데요. 상가 일 층은 음식점이 많았지만 영업이 안 돼 최근에 문 닫은 점포가 많습니다. 특히 의류점은 거의 다 문을 닫았다고 보면 되는데요. 비어있는 지가 오래돼 상호명은 색까지 바래졌습니다.
옷가게는 송도의 다른 쇼핑몰들이 들어서면서 급격하게 공실이 늘었습니다. 커넬워크 네 개 동을 쭉 걸어보면 세 곳 가운데 한 곳은 공실이거나 최근 영업을 중단한 점포입니다. 이천구 년 준공한 송도 커넬워크는 송도 일공구에 위치해 있습니다. 준공 십 년이 넘었지만 상권이 자리 잡지 못하면서 일부 호실은 삼십오 퍼센트 가까이 할인 분양돼 나오기도 했습니다. 십여 년 전 분양가 수준 그대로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이천칠백만 원대에 공급하면서 상권 활성화를 꾀했는데요. 그런 노력이 무색하게도 이천이십삼 년 현재까지 공실이 넘쳐납니다. 실제로 김연아 상가, 삼둥이 상가 등으로 불리며 커넬워크 수로변 전용 면적 약 사십육 제곱미터 일 층 상가 권리금은 이천십사 년 최고 일억 원까지 치솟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커넬워크 상가는 권리금이 없는 상태로 나와 있습니다.
예전에는 비쌌었었죠. 여기가 예전에 초창기 바닥 권리금만 삼천에서 오천 정도 형성돼 있었었어요. 시설 권리금 말고도. 지금은 없잖아요.
한때는 주말이면 데이트 명소, 나들이 명소로 꼽히며 주차할 공간 없이 붐비던 송도 커넬워크는 현재 죽은 상권, 폐허가 된 상권이라 불립니다. 그 이유는 복합적인데요. 대기업 임대인 횡포와 쇼핑몰 경쟁력 저하, 자가용 중심의 송도 교통체계 등이 꼽힙니다. 먼저 현지 상인들은 이천십구 년 커넬워크 운영사인 이랜드가 철수를 결정하면서 공실률이 높게 치솟았다고 전했습니다. 커넬워크를 분양한 회사는 포스코건설 자회사격인 송도국제도시개발유한회사 엔에스아이씨인데요. 엔에스아이씨가 다른 대기업인 이랜드에 통임대를 해주고 이랜드는 소상공인들에게 전전세를 내줬는데요. 이랜드가 빠지면서 임대인인 엔에스아이씨는 월세를 높게 올리면서 임차인들의 비용 부담이 커진 겁니다. 커넬워크에서 직선거리로 삼 킬로미터가량 떨어진 송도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이 생기면서 경쟁력을 잃자 이랜드마저도 임대계약을 연장하지 않고 손을 털고 나갔지만 임대료는 오히려 더 올라간 겁니다.
대기업 다 빠져나가니까 공실이 많이 발생이 된 거죠. 그리고 지금 남아있는 공실들도 집주인인 포스코가 월세를 한 백 퍼센트에서 한 삼백 퍼센트까지 올려버리니까 견딜 수가 없잖아요. 공실을 이렇게 보면요, 주변에서 소문이 망한 상가다 이렇게 얘기를 할 정도로 지금 심각해요. 상인회가 회원이 한 이백 명 정도 되는데 지금 거의 빚으로 연명하고 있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와 함께 이천십 년대 들어서면서 송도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송도 트리플 스트리트몰, 타임스페이스 등 인기 상권들이 자리 잡으면서 커넬워크의 수요가 타 상권으로 이동한 점도 원인으로 꼽힙니다. 송도 칠공구에 있는 대형마트와 백화점, 쇼핑몰로 사람들이 몰리면서 커넬워크를 찾는 사람들의 발길이 끊긴 겁니다. 커넬워크는 송도 다른 경쟁 쇼핑몰과 비교해 지하철이나 버스 등 대중교통 이용이 불리한 편이고 송도 내에서도 상대적으로 외곽에 위치해 입지 경쟁력이 떨어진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커넬워크만의 독보적인 컨셉이나 컨텐츠가 없다면 앞으로도 공실 문제를 해소하기는 어려울 전망입니다. 방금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을 누르시고 더 많은 부동산 정보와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